앞에 카메라 보고 웃어야 되나? <laughs> 앞에 봐야 돼. <laughs> 친한 척 해주세요. 엄마 얼굴 보고 있다가 약속하고 앞에 <laughs> 카메라 계속 봐야 돼요. <laughs> 계속 웃어. 눈 보고 서로. <laughs> 좋아. 앞에 보고 <laughs> 계속 웃으세요. 세연 씨 웃으셨나요? 승기 씨 웃으셨나요? 세연이 안 웃었던 것 같은데 끝에. 어? <laughs> 세연아 처음부터 엄마 눈 보고 있어야 돼. 엄마 눈 보다가 앞에 보고 다시 또 눈 보고 있다가 약속 앞에. <laughs>
근데 있잖아.
어?
아까 전에 저기에서 갈 때 있잖아.
어. 어.
저기서 갈 때 머리 반짝반짝 빛나는 아저씨.
응.
지금 손 뗀 상태. 뗀 상태. 네, 걸기만 걸어도. 자, 하이, 큐, 도전 꾸.
<laughs> 숨기지 말고. 어. 이빨 상관없어. 이빨 빠진 거 전부 다 알아. 너 유튜브 찍어줘.
미니, 미니. 그렇지, 그렇지.
그리고 웃을 때 이제 앞에 보고 웃어. 부끄러워. 고속도로 고속도로. 눈 보고 끝 앞에. <laughs> 밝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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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밝게.